이마누엘 칸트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. You can do it because you should do it. 제가 이거 수십 년 전에 이걸 외우고 가끔 되새겨 봅니다. 너는 그것을 할 수 있다. 그것을 마땅히 해야 하기 때문이다. 꼭 해야 하는 일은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꼭 해야 한다는 생각이 없기 때문에, 그런 의무감이 없기 때문에 할 수 없고, 아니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. 제가 이 말을 여러 곳에서 적용해 보았습니다. 가끔 보면 운전을 해야겠다고 하면서 못하는 사람들 많아요. 꽤 많아요. 제가 60 넘은 분들에게까지도 아유 저는 겁이 나서 못하고 뭐 어쩌고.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. 아니 100사람 중에 한 사람만 하는 것도 하겠다면서 100사람이면 99명이 하는 아주 평범한 일인데 이거 하나도 못해? 이게 무슨 소리냐고. 당신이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한 거야. 꼭 해야 한다 하면 할 수 있어. You can do it because you should do it. 그래. 얼마 있다 보면 목사님 덕에 제가 운전합니다 그러더라고요. 그렇습니다. 해야 한다면 하는 겁니다. 안 해도 될 것처럼 생각하니까 아주 이제는 못하게 됐지. 결국은 소중한 것 먼저 하는 거예요. 싫고 좋고가 아니에요. 좋은 거예요. 해야 할 일이니까. 성숙한 인격은 언제나 전체를 먼저 봅니다. 그리고 미련한 사람은 부분을 봅니다.